거울, 이성복. 하루 종일 나는 당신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당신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이 길은 끝이 있습니까? 죽음 속에 우리는 허리까지 잠겨 있습니다. 나도 당신도 두렵기만 합니다. 이 길은 끝이 있습니까? 이 길이 아니라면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? 당신이 나의 길을 숨기고 있습니까? 내가 당신의 길을 가로막았습니까? 하루 종일 나는 당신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거울처럼 당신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.